네, 안녕하세요. Two Ants의 앤츠입니다.
서퍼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액티브 포트폴리오 주말 동안 저희가 힘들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조금 늦게 올렸는데 어찌됐든 저번 주 리뷰를 해봅시다.
네. 아, 괜찮습니다. 네. 네.
우선 저희 저번 주 수익률은 일 점 칠이 퍼센트 그냥 so so했습니다.
음. 쏘쏘했네요.
근데 이제 시장은 에스앤피 마이너스 삼 점 삼칠 퍼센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하락했기 때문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오버퍼폼을 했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 삼월 이십사일부터 기간 수익은 마이너스 십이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이게 다 저 때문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수익률은 지금 그냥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고요.
음.
그래도 다행히 저번 주에 조금 올라줘가지고 에스앤피 대비해서는 어, 영 점 삼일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대비해서는 팔 점 일 퍼센트 정도, 어, 잘하고 있다.
음, 음, 음. 음. 다시 올라가 줄 겁니다.
예, 다시 올라가 줘야죠.
요즘 춥잖아요.
맞아요.
네, 미국도 춥대요. 이제 유럽도 춥고.
어, 유-, 어, 유럽도 춥다고 기사 봤습니다.
네, 유럽이 추워지면 미국 가격도 올라갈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럼 뭐 뒤에서 다시 얘기를 해보시죠. 어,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매매가 조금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일단 이게 저번, 저저번 주 에스티로더, 프리포트 맥모란, 그리고 디알브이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도 제가 올려드렸어요.
네. 음.
그 커뮤니티에 올려드렸고 에스티로더는 그대로 가져갑니다.
네.
이거는 이제 중국 리바운드 때문에 가져가는 거고, 이 디알브이를 에프엔지디, 그러니까 팡, 그 팡 기업들 있잖아요.
음. 이게 뭐죠? 네네.
이 팡 기업들을 세 배 인버스로 추종을 한 이티에프인데, 어, 저는 일단 빅테크가 힘들다, 계속해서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빅테크 숏을 잡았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프리포트 맥모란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먹고 뉴코로 바꿨습니다.
네. 가- 철강 기업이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다 이유가 있는데, 어, 첫 번째로 디알브이 나쁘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팔기 싫었어요.
네네네.
디알브이도.
네.
디알브이도 지금 이거보다 훨씬 많이 올라왔거든요.
음.
근데 이게 디알브이보다, 어, 이 빅테크 숏이 좀 더 확신이 있었고, 그래서 빅테크 숏을 가져갔고, 금요일 날은 조금, 어, 빠졌었는데, 그러니까 빅테크가 올랐었던 거죠.
음. 네. 아, 네네.
그래도 여전히 저는, 어, 빅테크는 상방이 제한돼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에프엔지디로 바꿨고, 프리포트 맥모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에스티로더랑 투자 로직이 비슷했어요.
음.
중국이 리바운드 될 거고 산업금속이 더 오를 거다 라고 했는데, 저번 주에 중국 피피아이가 나왔습니다.
음. 네. 네.
예, 중국에서 이제 중국 경제 데이터를 보면은 중국이, 어, 이제 경, 그 뭐냐, 코로나를 풀기는 하지만 경기 침체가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네. 음.
네, 경기 침체가 중국에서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에스티로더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기업인 거고 프리포트 맥모란 같은 경우에는 구리, 그러니까 산업금속 기업이거든요.
네. 그쵸. 소재. 네. 네.
산업금속은 좀 더 전, 어, 전방산업, 그러니까 비투비 비즈니스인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경기 침체에서 맥을 못 쳐요, 사실 산업금속은.
음.
근데 이제 에스티로더 같은 경우에는 비투씨인 거고, 그러니까 customer 비중이 훨씬 높죠.
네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관광객들이 유입되면 또 올라가고 뭐 이런 좀 더 reopening에 관련이 돼 있는 거고, 프리포트 맥모란은 경기에 좀 더 관련이 돼 있다.
음. 네네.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로더는 남겨놨고, 어, 이 산업금속은 좀 더 걸릴 수도 있겠다.
음. 산업금속은 경기 침체 영향을 좀 더 받을 것 같고 에스티로더는 상대적으로 덜할 것 같으니 네, 남겨놓았다.
좀 더 많이 받을 것 같고. 맞아요. 그래서 에스티로더는 남겨두었고 산업금속을 바꿨는데 사실 뉴코도 철강기업이에요.
음. 네. 이것도 산업금속이네요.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산업금속을 산업금속으로 바꿨네요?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 일단 구리는 제가 말한 대로 어찌됐든 중국 영향이 가장 큰 건데 어, 철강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로직이 있어요.
음. 그쵸. 네. 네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어, 요즘 전기값, 전기값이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전기가격. 네.
그러니까 작년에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음.
근데 철강을 생산하는데 크게 두 가지 방향이 있는데 하나는 석탄으로 하는 거고 하나는 전기로 만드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음.
근데 뉴코가 이제 전기를 사용합니다.
음.
그러니까 좀 더 자연 친화적인 기업인데 어, 전기값이 굉장히 올랐기 때문에 마진 압박이 되게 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음.
근데 전기값이 내려가면서 마진 압박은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철강 같은 경우에는 reopening 이런 것도 있지만 reshoring, onshoring 이슈도 있지만 지금 미국에서 이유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뭐라고 했죠?
어, 우리 중국산 철강 사용하지 말자, 알루미늄이랑.
음.
이런 식으로, 물론 아직 공식화된 건 전혀 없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뉴코 같은 경우에는 미국 exposure가 구십 퍼센트거든요.
음.
구십팔 퍼센트가 그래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뉴코 입장에서는 굉장히 호재다. 호재가 될 수 있다.
음. 경쟁에 저가로 들여오는 중국산 철강이 없어질 거니까.
맞아요. 그래서 총 세 가지가 있는 거죠.
네네.
이거는 이제 비용과 관련된 부분인 거고, 비용은 내려갈수록 좋은 거고, 다음에 reshoring이랑 onshoring 때문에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 거고, 플러스 이제 정책적인 요인도 받을 수 있다.
네. 네네. 음.
그래서 총 세 가지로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코를.
음.
그래서 뉴코를 매수를 했고 지금 현금을 조금 남겨놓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뉴코를 위한 건 아니고 에프엔지디를 위한 건데, 이번 주에 씨피아이 발표 그리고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음. 네. 아. 아, 맞네요.
네, 근데 이게 저는 뭐 씨피아이가 뭐 크게 유의미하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그리고 내년에 경기 침체가 당연히 있을 거니까 뭐 파월이 엄청 비둘기적인 발언을 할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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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찌됐든 어, 시장은 또 사소한 거에 반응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시장이 올랐을 때 추가 매수를 하려고.
네네.
음, 저는 중장기적으로 어쨌든 기업 일 분기 실적이 나오면 시장이 무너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현금은 계속 갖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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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저는 사실 뭐 업데이트 드릴 게 없는 게 가격이 거의 또이또이해요.
음, 그러네요.
그리고 뭐 기사도 근데 사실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쵸.
거의 한 이십오 달러까지인가 빠졌었고, 네, 다시 반등해줬고, 뭐 투자 로직 바꾼 것, 바뀐 것도 없고 그냥 저는 뉴스 보면서 맘 편히 느긋하게 있습니다.
어질어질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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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오늘 어떤 뉴스를 봤는데 요즘 개미들이 이렇게 이, 이런 원자재 쪽에서 지금 베팅을 하고 있다고 이조가 순유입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네. 네. 네네. 아, 저는 다시는 안 할 건데 <laughs> 다시는 안 할 거예요.
<laughs>
저는 이번에 원칙을 크게 세웠습니다. 다시는 안 할 거고, 근데 이거 뭐 물린 건 해소는 하고 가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로직은 살아있고 아직.
어, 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볼 생각입니다. 저도 이제 끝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 매매를 좀 들어갈 생각입니다.
음. 음. 기다리고 있습니다. 외로워요.
아, 열심히 해주시고 계셔서, 네, 저도 뭐 미국에서 열심히 해주고 계셔서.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럽과 미국, 그러니까 globally 추워지고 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 굉장히 한국도 엄청나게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시아 천연가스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추워지고 있고 다들 그 비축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 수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근데 뭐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미국 내 domestic 소비량이라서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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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근데 요거, 네, 미국이 추워지고 미국이 천연가스를 많이 써야 된다.
미국이 추워져야 된다. 음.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어찌됐든, 어, 일단 저희의 매매는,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탱고픽이라는 그 플랫폼에서 또 글을 쓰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이제 탱고픽에서는 분가를 했습니다. <laughs> 네, 그 서퍼님이랑 저랑 이제 포트폴리오를 이제 새로 만들었는데, 어, 거기서도 이제 아마 각자 매매를 하지 않을까.
분가요? 아, 아. 네네네.
물론, 어, 실제 돈으로 더 자주 하고 더 관심을 기울이겠지만, 아무튼 그것도 이제 차차 저희가 아직 매수는 안 했기 때문에 만들어지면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수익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